안녕하세요. 춘자엄마TV입니다. 오늘 엄마와 함께 1박 2일 통영에 케이블카 놀러 왔습니다. 잠시 전에 점심을 겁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아, 반찬이 너무 많더라고요. 나는 식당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식당 이름도 알려드려야 되는데. 자, 알았어. 이 무엇이 유명한지. 임진왜란과 이순신, 이순신과 통영. 아, 이순신 유명하네요, 여기. 자, 와. 네. 한산해전도, 임진왜란과 이순신. 며칠 전까지요, 겁나게 추웠잖아요. 오늘 너무나 날씨도 좋아요. 동백이, 통영에는 동백이 유명합니다. 동백이. 날씨가 너무 좋고 춥지도 덥지도 않고 아주 시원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탑승번호 930번까지 입장하고 있습니다. 탑승번호 930번까지 입장합니다.
와, 케이블카를 나무로 이렇게 만든 모형이 있네요. 여기는 청자로 만들었어요. 케이블카를. 공예품, 케이블카 공예품. 엄청 예쁘게 해놨네. 아, 케이블카 모양의 보석함. 연을 달아서 케이블카. 아이디어가 새롭네요.
아직 탑승번호가 안 된 고객께서는 줄 서시지 마시고 편안한 자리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탑승번호가 안 된 고객께서는 줄 서시지 마시고 편안한 자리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거관이네요.
우리나라도 뉴스 보니까 소매치기의 저기는 이제 우리나라도 청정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루지 타러 이거 타고 올라가네. 스카이 케이블카.
아, 내려오나 보지 이렇게?
루지 타고 저기 올라가서 내려오나.
줄이 다르네.
저거 봐봐, 루지. 루지 타고 내려오는 거야.
그래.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이 줄하고 이 줄하고 애들하고 같이 타면 재밌겠다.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놨네.
올라가네. 줄이 더 높게 올라가네.
아니야, 우리는 더 멀리 가, 엄마 얘네보다. 아니, 뭐라도 해놔야지 관광객이 오잖아. 젊은 애들 다 오잖아, 저렇게. 그래야지 이게 이 시골 마을에 뭐 보러 오겠어. 뭐라도 놀거리가 있어야지 오지. 앞으로 관광객이 없어. 우리나라 참 좋아.
날씨는 저번에 사천이 거기가 진짜 끝내줬네.
하늘이 진짜 파랗지.
응, 그냥 바다가 그냥 파랗고 좀 짙은 색도 있고 연한 색도 있고.
그래, 그래. 엄청 이뻤어.
응.
오늘은 좀 뿌예. 꽃가루 날려서 그래. 미세먼지요. 꽃가루요.
미세먼지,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왜 이렇게 생겨? 초미세먼지.
그리고 이게 날씨가 여기 날씨랑 바다 날씨랑 이게 갭이 크면은 물안개가 올라오더라고.
그래, 맞아.
바다에서.
맞아. 갑자기 갑자기 더워지면은 엄청 부해 또.
바다가 안 보여, 바다가. 어. 아, 난 그거 처음 봤네. 그때 안면도 가가지고. 그 꽃박람회장 그 안면도 그 박람회장 그 안으로 쑥 들어가서 바다 옆인데 분명히 그냥 뭐 안개 마냥 뭐 막. 아, 이게 바다에서 올라오는 물안개구나 싶더라고. 해수욕장 바로 옆인데.
이게 벌써 찍힌 거야? 하나, 둘, 셋.
생각보다 짧다. 그지? 난 여기 올라와서 먹을 때 더 내려가는 줄 알았어.
여기다 내려가는 게 전부네.
사천이 진짜 길었어.
전망대. 우리 이제 앉아가지고 먹거든.
갔다 왔는데. 뭘 또 가. 안 가도 돼.
좀 녹았네.
이것도 요거하고 이거 묻었어. 까자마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더 먹어. 너 이거 먹어.
알았어.
어?
와서 보라고. 못달로 꼭대기까지 집을 졌냐.
이렇게 해야 먹고 살아, 엄마.
너무 이빨이 시려. 어? 이빨이 시려. 요새 치과를 계속 다녔더니. 이것 좀 먹어줘. 너무 이빨 시려. 그래서 봐. 너 먹어. 어우, 이빨 시려. 아니야, 아니야.
마셔, 이것 좀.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더 이상 먹으면 안 돼.
이거 어떻게 먹어?
따뜻한 물 더 달릴까?
안녕하십니까. 엄마랑 1박 2일 통영에 왔습니다. 통영 케이블 타고 올라왔는데요. 예쁜 게 많이 있어서 영상 좀 찍습니다. 예쁜 인형들, 오토바이 탄 총각도 있네요. 인형도 있고, 열쇠고리가 귀엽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가방이 예쁜 게 많아서 한번 카메라에 댔습니다. 케이블카를 싣고
엄마 아버지 모시고 근데 숙소 들어가다가 롯데 들어가지고 봐가지고 어차피 그쪽
지압봉 섰네. 아, 너무 아프다. 침향, 지압봉.
아니 엄마 아버지 한 자리에다
하잖아. 얘를 봐도 이렇게 판단하시고.
아, 이런 게 싫어. 3시 출발하면 안 되지. 아니야. 3시쯤 출발, 기호 기다리.
멈출 때도 있네, 한 번씩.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닷가 있는 집들은 진짜 간도 커.
최고령자의 나이는 101세래. 101세까지 탄대. <laughs> 어? 나이에 상관없이 다 탄대야.
저번에 미국에서 90 몇 세 된 할아버지 마라톤 하는 거야.
진짜?
어.
와, 대단하다.
평생 마라톤을 한 사람이더라고.
그치.
완주를 뭐 몇십 번 했대, 완주를.
아, 7분.
그렇게 짧은 거지.
7, 8분이니까 짧은 거지. 끼리만 하는 거지.
중국 가면 그 태응산에 아주 케이블카에서 거의 한 3, 40분 타는데.
아니, 너 가만히 있어. 그래?
산을 막 이렇게 넘어 막 이 산 넘고 저 산 넘고 막 이렇게.
어, 그래. 어, 깜짝이야. 케이블카로?
응.
아, 중국은
진짜 중국이 볼 거는 중국이 진짜.
어마어마 스케일이 커. 스케일이. 난 몰라요. 장가계도 안 가봤어. 장가계도 좋다는데.
장가계 몇 번 갔다. 장가계 한 세 번은 갔다.
그래? 그렇게 멋있다며.
근데 제일 잘 본 건 한 번인가?
그래?
그 다음 막 비 오는 날 막 예, 날씨가 날씨가
아, 날씨가 받쳐줘야 돼. 받쳐줘야 돼. 맞아. 날씨가 받쳐줘야 돼.
잘 본 거는 한 번이고 그냥 두 번은 그냥 뭐 비 오고 흐리고 막 이렇게 하면 눈 오고 막.
안녕하십니까. 춘자엄마 구독자 여러분. 통영에 리조트 왔는데요. 바깥에 경치가 너무 멋지네요. 리조트 발코니에서 바깥에 바다가 보여요. 멀리 산도 보이고 저녁입니다. 아주 밝아요. 배들이 엄청 많이 있죠. 이 리조트에는 주차장이 따로 있지 않고 이렇게 갖다 되더라고요. 들어오는 입구에. 저기 주차장까지 너무 멀고 간단히 됐습니다. 너무 멋지죠? 안녕하세요. 춘자엄마 구독자 여러분. 어느덧 통영에서 첫 번째 날을 밤을 맞이했습니다. 여기는 금호 리조트 11층인데 밤의 야경이 너무 멋있네요. 예, 차들이 오가고 있고 저기 바닷가에는 이 바닷가인데 예, 이렇게 건물이 비치면 다 바닷가입니다. 너무 멋지죠? 아유, 멋진 밤바다 통영 시내입니다. 춘자엄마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